네, 드디어 내일 구장 평탄 작업 공사가 들어갑니다. 새로운 구장으로 변신하기 전에 네, 정훈 회원님, 김태문 회원님, 네, 싹 기구를 올렸죠. 저기 텐트도 위에 올리고, 네, 이렇게 넓군요. 네, 오늘 일하신 분들입니다. 네, 오늘의 일꾼들, 네, 이분들이 있기에 우리가 내일 평탄 작업된 A급 구장에서 돌아오는 토요일에 아마 첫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분이 제일 수고하셨죠. 얼굴도 잘생겼는데. 네, 맞습니다. 영암 형님이 오늘 수고 많이 해줬고, 오늘 빅경기에도 멋진 플레이로 1승 1패, 지금 이제 공사 끝내고 결승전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네, 김상건 최강부대 체이스 and 구절족 회원 세 분이 이제 결승전을 할 건데 지금 1승 1패입니다. 아, 불꽃 튀었죠. 네, 이분들이 있기에 우리 파워는 A급 구장에서 드디어 합니다.
딱 8명, 9명 딱 되네.
아니, 저 공사를 하면서 저거를 좀 뒤로 밀려면 안 되나 저거?
안 돼.
왜?
저 뒤에 공사가 커. 뒤에 지대가 있나
예, 오늘 딱 즐겁게 나왔군요. 예, 꼭 한 명은 동영상에 출연 안 합니다. 누굴까요? 네, 아닙니다.
저 까지고 선택해주고 딱 그렇게 하자 인조잔디 까지고 더 이상
목소리로 출연하는군요. 유일하게 동영상에 등장 안 하는 한 명 있고, 또 요분, 네, 요분도 오늘 주인공이시죠.
펜스가 너무 낮아서.
11시 왔어.
형님은 왜 11시에 오셨죠? 이유가 뭐죠?
아니, 감독님이 나랑 뭐라고 그래서 11시 왔지.
아니, 11시부터 지금까지.
근데 왜 감독님 안 왔어?
아, 지방 가셨어요.
아, 시골
오라고 해놓고 본인이 지금 가봤다고?
아니야, 원래 못 오신다고 그랬어.
이야,
부상자 명단에 올라 있던데.
죄송합니다. 저 다음부터 일찍 올게요. 와.